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자, 일반 택배 계약 같은 경우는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씨투씨입니다. 씨투씨. 그게 가장 기본적인 예가 뭐예요? 중고나라. 아니면 편의점 물품 교환. 이런 거로 볼 수 있어요. 이게 뭐냐? 어, 제가, 아, 내가 이거 어디서 이렇게 워치 하나 샀는데, 아, 이거 내가 쓰다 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 그냥 이거 팔아야지 라고 하면서 중고나라에다 올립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보고, 어, 제가 그거 삼만 원에 살게요. 오천 원만 깎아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내보낼 수 있는 거. 편의점을 통해서 아니면은 택배 그 앱을 통해 가지고 집하 요청을 하고 보낼 수 있는 거. 요거는 그냥 일반 택배 계약이에요. 이거는 그냥 표준화된 서비스라고 보면 돼요. 씨투씨 계약. 씨투씨 운영이죠, 그냥. 그리고 기업 택배 계약이라는 건 월간, 일간, 주간 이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물동량을 보내는 거. 정기적으로 집하량을 보낼 수 있는 게 기업 택배 계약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회사는요, 한 달에 한 오백 개 나가요. 저희 회사는요, 한 달에 만 개 나가는데요. 이런 부분으로 기업 고객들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어, 집하와 배송을 하는 요게 기업 택배 계약이고요. 그리고 특수계약 택배는 뭐, 무엇이냐? 이거는 냉장이냐, 냉동 상품이냐. 요즘에 이제 워낙 코로나십구 이후로 핫해졌어요. 콜드체인. 이거는 진짜 특수상품이거든요. 그리고 의약품이냐, 아니면 이거는 고냉동 상품이냐, 뭐 등등으로 인해서, 아니면 진짜 큰 이형, 대형 화물이냐, 이런 걸 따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특수계약 택배라고 한다. 근데 사실 이, 어, 일반 대한민국에 있는 택배 회사들은요, 냉동 냉장 같은 경우는 냉동 냉장 상품들이 콜드체인, 콜드 차량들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냥 일반 상온 차량들로 움직이고, 안에 이피에스, 냉, 어, 아이스박스 안에, 어, 유지할 수 있는 냉매제를 통해 가지고 운영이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계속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뭐 어떠한 딱히 개선점이 없다라는 거. 자, 택배 계약에 있어서 택배 계약 기본 약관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냥 무작정 어? 오백 원 싸게 해주신다고요? 그럼 계약할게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함정이 될 수도 있다. 반대로 한 달에 오만 개라고요? 아, 그럼 제가 무조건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택배 종사자들, 택배 회사한테 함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택배 계약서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승인되어 있는 택배 표준 계약서를 가지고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권리와 의무가 명시되어 있고요. 소, 분쟁 해결의 근거, 그리고 소비자 보호 목적, 업계 표준 제시, 업계 표준 제시라는 건 택배 회사에서 추구할 수 있는 내용, 소비자의, 어, 권리 방안, 권리를 위한 부분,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서비스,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유도할, 유도할 수가 있다. 주요 내용은 운송계약의 성립, 그리고 운송장 기재사항. 예전에는 운송장 기재사항이라 해가지고 뭐 뭐를 넣고 뭐를 넣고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다 전산화로 돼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굳이 필요 없다. 그리고 운임 지불의 방식. 어, 나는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한 걸 언제, 어, 현금으로 얼마 주겠다. 뭐 아니면 뭐 일 주부터 이 주까지 한 걸 뭐 주간 결제를 하겠다. 뭐 이런 등등. 그래서 운임 지불 방식 어떤 식으로, 어, 지불하겠다 하겠다. 그리고 운송물의 포장. 포장의 방식은 어떻게 되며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파손이, 어, 파손 위험성이 높은 상품에 있어서는, 어, 면책을 하겠다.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는 뭐 에어캡으로 몇 번을 돌돌돌돌 말아서 아니면 뭐, 어, 완충제를 통해서 더, 어, 꼼꼼하게 포장을 해야 된다. 등등 등등. 그리고 운송물의 수탁과 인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운송물이 아무리 계약을 했지만 이거는 운송을 화금을 취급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한 거절 사유에 의해서, 어, 운송물의 수취를 불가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손해배상 책임은 과연 어디까지인가? 오십만 원 미만에서, 어, 손해배상 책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최초 계약 당시에 제품이 얼마짜리냐에 따라서 택배 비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너무 다 고가야. 다 하나당 무조건 오십만 원이라는 거야. 그러면 택배 비용을 그걸로 해서 간다? 그러면 오십만 원인데 이게 과연 파손의 염려가 얼마나 높을 것인가? 그리고 만약에 이게 분실이 됐을 경우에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택배의, 음, 분실 시, 파손 시의 보상 규정은 제품의, 어, 판매가 규정이 아니라 제품 원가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판매가를 하게 되면 두 번 판매하는 거잖아요. 분실했을 경우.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제품 원가, 어, 보상 책임이 되어 있다. 그리고 손해배상 책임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면책 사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파손 염려도가 너무 높아. 그래서 이건 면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라고 하는 거. 그리고 분쟁 해결 방법은, 어, 해당 계약에 위치해 있는 어디 법원을 위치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 권리는요.